오십오 년 내지 오십칠 년 처음 만났을 때는 오 학년 때는
예.
그동안에 다 각자 처지에서 성공한 사람들이에요. 여기 왔다 하는 그 자체만 해도 성공한 사람이에요. 모든 사람은 무슨 이유로 걔들 이야기해요. 못 올 수 있는 조건이 됐다 하는 건 <laughs> 여러분보다 못합니다. 음, 원래 십육 년이 원래 보였는데 두 사람은 바로 저 식당으로 가고, 음, 약간 앞으로 남은 건 이제 여러분들 칠십, 칠십, 육십, 여덟, 아홉 대 건강입니다.
예, 예.
그리고 이제 육십여덟, 칠십 대 내가 나이 많다고, 내가 나이 많다고, 내가 이제 그걸 뭐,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, 오복 중에 요사이는 일하는 사람이 한 복에 들어요.
음.
그냥 놀랍고 애쓰지 말고 뭘 하더라도 일을 가지고. 그렇죠. 들어와! 어디로 와? 어디로 와? 어디로?
어, 선생님
예, 화살표도 안 보이나?
괜히 신경 지켜줘가지고 오늘 선생님.
자네들이 그게 돼, 그러나.
아유.
예. 그러니까 일을 가지고 즐겁게 건강해야 되겠다. 그렇게 앞으로 남은 인생을 잘 살시고.
맞습니다.
오늘 이 코스도 괜찮지?
예.
그래, 자주 만났으면 좋겠다.
예, 박수.
그